독일에서 영화 같은 은행 강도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강도들이 은행 금고실 벽을 뚫고 들어가 거액을 털어 달아났습니다. 사건은 독일 서부 소도시 겔젠키르헨에서 발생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저축은행 금고실에 강도가 침입했습니다. 이들은 특수 드릴로 금고실 벽에 구멍을 냈습니다. 그리고 개인 금고 삼천이백여 개를 무차별로 파손했습니다. 현금과 금, 보석류 등 피해 금액은 약 삼천만 유로, 우리 돈으로 오백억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범행은 며칠 동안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사건은 이십구일 새벽 화재 경보가 울리면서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은행 측은 개인 금고의 구십오 퍼센트가 훼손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이천오백 명 넘는 고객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현대 독일 역사상 최악의 은행 강도 사건이 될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분노한 고객 수백 명이 은행 앞으로 몰려들었고 경찰은 은행을 폐쇄했습니다. 씨씨티비에는 마스크를 쓴 일행이 검은색 아우디를 타고 도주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차량 번호판은 도난 차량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조직적인 범행으로 보고 대대적인 추적에 나섰습니다. 연휴를 노린 치밀한 범죄, 독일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